뼈 때리는 남자, 뼈때남입니다. 여러분, 2022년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 부자 되고 싶으시죠? 하지만 현실은 어떤가요? 넉넉치 않죠. 쉽지 않습니다. 제가 영상을 만든 이유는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현재의 모습보다는 조금 더 성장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준비했습니다. 정말 올해만큼은 내가 작년 2021년도보다는 좀 더 성장하고 싶다, 부자의 길로 가고 싶다, 부자의 지름길로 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부자가 되는 방법은 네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부자인 부모를 만난다. 두 번째, 부자인 배우자를 만난다. 세 번째, 로또에 당첨된다. 마지막 네 번째는요, 내가 부자가 되는 방법입니다. 저는 1번, 2번, 3번은 아예 포기. 저는 4번을 선택했습니다. 지극히 평범한 대학교를 나온 제가 어떻게 상위 0.1%의 소득가가 될 수 있었는지 모든 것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 알려드려요. 왜? 알려드려도 따라하지 않고 수용하지 않고 실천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100명의 구독자분들이 계신다라고 한다면 저는 그 중에서 단 5명, 나머지 95명은 바뀌지 않아요. 그냥 보고 아 좋네, 여기서 끝나는 거죠. 하지만 바뀔 그 5분을 위해서 저는 채널을 만들었고요. 그 5분들을 위해서 계속 좋은 영상으로 그분들의 성장을 돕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부자가 되는 방법 마지막 저는 네 번째, 이 네 번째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내가 부자가 되면 가장 속편하고 가장 신경 쓸 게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당당하고 떳떳할 수 있죠. 물론 부자가 되기 위해선 다양한 재테크, 투자, 부동산이 될 수 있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분야는 나 스스로의 몸값을 높여서 내 소득을 높이는, 내 급여의 원금을 높이는 그 방법으로 0.1%의 소득가가 될 수 있었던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최고의 재테크는 내 몸값을 높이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제 모든 걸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요, 우리는 매 순간, 매일 선택이라는 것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점심을 뭘 먹을 건지, 지금 택시를 타고 갈 건지, 버스를 타고 갈 건지, 지하철을 타고 갈 것인지, 지금 텔레비를 볼 건지, 아니면 나는 지금 공부를 할 건지, 나는 지금 운동을 하러 갈 건지, 매 순간마다 우리는 선택이라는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 매 순간의 선택에 의해서 내 인생이 결정되고 내 인생이 바뀌게 되어 있죠. 부자들은, 저 같은 상위 0.1%의 소득가들은 매 순간마다 최선의 선택, 그리고 현명한 선택을 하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선택을 잘 하셔야 합니다.
현재 불과 이틀 전에 저한테 벌어졌던 이벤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5년간 인스타그램을 정말 정성을 들여서 하루에 최소 3개 이상의 게시물을 올리면서 10,000명의 팔로워를 만든 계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틀 전에 해킹을 당했습니다. 정말 정신이 나가더라고요. 제가 웬만해서는 멘탈이 강한 사람이고 그동안 수많은 시련과 실패를 겪어봤었던 사람이고 그것을 또 극복하고 이겨냈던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멘탈이 제가 강하다라고 생각했었는데 멘탈이 약하더라고요. 정말 어안이 벙벙해지고 제가 쓰러지더라고요. 와, 내가 어떻게 키워낸 정말 힘들게 그리고 정성을 들이고 하루하루 노력해서 만든 결과물인데 그게 한순간에 사라져버리니까 넋이 나가더라고요. 밥도 먹기 싫고요. 정말 눈물만 흐르지 않았지 제 가슴 속에서는 계속 울고 왜 이런 안타까운 일이 나한테 벌어졌는지 계속 저를 스스로를 원망하고 고통을 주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누구보다 시간이 금인 걸 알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시간이 delay되고 지연될수록 결국 피해는 나한테 돌아오고 이게 더 나한테 더 큰 피해로 돌아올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빨리 빨리 재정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실행을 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해킹된 계정을 최대한 복구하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데 될지 안 될지는 몰라요. 일단 복구에 대한 노력을 계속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 인스타를 다시 안 할 수는 없잖아요. 무조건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다시 0명의 인스타 계정을 만들고 새로운 아이디로 새롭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과거에 0명에서 1만 팔로워를 만들 때까지는 시간이 오래 걸렸죠. 노력도 많이 들고요. 하지만 노하우가 있고 저희 팔로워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10,000명의 팔로워를 달성하기까지는 직전보다는 더 빨리 달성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론 속상하고 숫자를 볼 때마다 가슴이 아프죠. 하지만 어쩔 수 없죠. 다시 해야 됩니다. 그냥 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해야 됩니다. 그냥 하십시오. 여러분들 10,000명 팔로워 만든 거 해킹 당해보신 적 없으시죠? 저는 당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지금 다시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성공하신 분들은 수많은 실패, 시련들, 좌절들을 다 경험하신 분들인데 그럴 때마다 현명한 선택, 빨리 재도약하고 재정비할 수 있는 선택을 했다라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이틀이라는 시간 동안은 저도 잠시 정신을 놨었지만 빨리 재정비하고 다시 시작해서 다시 재정비하고 다시 도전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이미 벌어진 이벤트, 사건에 대해서는 절대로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그 벌어진 사건에 대한 나의 반응입니다. 내가 어떤 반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건에 대해서 역전시킬 수도 있는 이벤트가 벌어질 수 있다는 거죠. 제가 만약에 멘탈이 나가고 좌절하고 힘들어서 그냥 놔버렸다, 놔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뀌는 건 없고 더 최악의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짜증은 나고 스트레스는 받지만 바꿀 수 없는 사건에 대해서는 더 이상 미련을 갖지 않고 다시 시작한다, 다시 도전한다라고 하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던 거죠. 부자들은 바로 이 바꿀 수 없는 사건에 대해서 빠르게 긍정적인 반응, 그리고 즉각적인 반응을 통해서 잘 될 수밖에 없는 결과치를 계속 만들어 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앞에서 벌고 뒤에서 빠지면 남는 게 없는 겁니다. 제가 만약에 인스타그램 보안 2단계 인증을 설정을 해놨다라고 한다면 저는 이런 피해가 없었을 겁니다. 보안 2단계라는 것 자체를 몰랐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된 거예요. 늘 영원한 성공, 영원한 영광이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떻게 생각하기로 했냐면, 내가 인스타 3만 명이 됐을 때 해킹당하지 않은 것에 오히려 감사해지더라고요. 제가 만약에 올해 목표가 12월까지 인스타 4만 팔로우를 만드는 거였는데 4만 팔로우를 만들고 나서 이런 이벤트가 발생했다? 그러면 전 정말 더 힘들었을 것 같아요. 차라리 1만 팔로우 지금 이 상황에서 이 일이 벌어진 것이 오히려 감사하더라. 더 이상은 똑같은 일이, 똑같은 실패, 똑같은 사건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똑같은 사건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내가 반응하고 내가 어떻게 복귀하고 내가 반성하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달라지고 내 선택이 달라지고 내 결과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2020년도 저는 시작과 동시에 정말 큰 액땜을 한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액땜이라는 것도 내가 생각하기 나름인 거죠. 이런 일이 벌어졌으니까 앞으로는 좋은 일만 벌어질 거야. 이런 막연한 희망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제가 가장 싫어하는 말이 올해는 좋은 일들만 있으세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어떻게 좋은 일들만 있을 수 있어요? 좋은 일도 벌어질 수 있고 안 좋은 일도 벌어질 수 있는데 그 각각의 이벤트들에 대해 어떻게 내가 반응하느냐에 달려있는 겁니다. 좋은 일이 발생돼도 겸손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 안 좋은 일이 벌어지더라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그 이벤트에서 내가 배울 게 무엇이 있는지 복귀하는 삶, 그러한 사람이야말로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2022년 매 순간 현명한 선택하시고 매 순간 벌어진 사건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시는 우리 뼈때남 구독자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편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